순위로 보는 빅데이터 랭킹 맛집. 끝을 모르게 매서워지는 바람이 마냥 반가울 때도 있습니다. 사시사철 언제나 맛있지만 오동통 살오른 지금이 제맛. 올겨울 손아귀에 꼭 넣고 싶은 오늘의 음식. 겨울바다가 주는 최고의 선물, 아귀찜입니다. 그렇다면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아귀찜 맛집은 과연 어디일까요? 빅데이터로 분석한 수도권 최고의 아귀찜 top 오.
맛집 관련 빅데이터 분석을 기반으로 전문가의 이 차 검증 그리고 공정성을 위해 프랜차이즈는 제외, 홍보성 게시글 또한 제외하였습니다.
순위에 오른 다섯 곳의 맛집, 먼저 오 위부터 알아봅니다. 맛도 영양도 가득 찬 아귀. 그 영광을 가득 누릴 수 있는 한상 여기 있습니다. 퍼먹어도 될 만큼 자작한 양념과
오, 통통해요.
손바닥만큼이나 실한 아귀는 그저 감동적.
이야. 오. 오.
입맛 돋우는 이 매콤함 남부럽지 않게 즐기려면 부드러운 콘샐러드와 함께
아, 올려서 먹어요?
고슬고슬 볶아낸 밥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필수입니다.
무조건이에요.
이어서 사 위는 어떤 곳일까요? 푸짐한 상차림에 상다리가 휘어도 놀라지 마세요.
우와. 반찬 많네요.
이곳의 진가는 지금부터입니다. 흰 살만이 최고인 줄 알았던 아귀의 반전 매력,
에?
내장이요?
고소함 꽉 찬 내장을 함께 올려
오, 진짜 독특하다.
오.
아귀맛 좀 아는 식객들의 발길을 끌어모은답니다. 여기에 달콤한 식혜까지 마무리마저 완벽하죠.
야, 다 주네요.
이어서 삼 위 알아봅니다. 신선한 생물 아귀로 아귀 본연의 맛을 가장 잘 구현한 매콤한 아귀찜의 정석과 같은 곳.
또 질감이 다르죠.
취향 따라 즐기는 세 종류의 곁들임 중 추천하는 조합은 단연 다시마. 아는 이만 시킨다는 하얀 아귀찜은 이곳만의 별미입니다.
하얀 게 있어요?
이어서 이 위는 어떤 곳일까요? 깔끔한 매운맛으로 몇 번을 먹어도 다시 생각나는 이곳.
어, 고춧가루가 별로 없어요.
이뿐만이 아닙니다. 고소한 달걀 볶음밥과 함께 즐기는 아귀의 맛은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특별한 조합. 여기에 고급스러운 아귀 간요리까지 맛보는 순간 당신은 이미 아귀 마니아. 일 위까지 바로 공개합니다.
바다의 넉넉한 품을 닮아 푸짐함으로 꽉 채운 한 그릇.
와, 많다.
매콤달콤한 양념과 부드러운 아귀살. 여기에 만 원 추가로 바다의 쫄깃함까지 추가.
어. <laughs> 보양식이네요.
주문 즉시 지어낸 돌솥밥을 즐기는 이곳만의 법도. 김에 싸서 한 입 왕 넣어 즐기는 것. 머지않아 행복의 파도가 밀려옵니다.
음. 와.
매서운 이 겨울을 함께 나고픈 최고의 아귀찜 top five. 그렇다면 순위에 오른 다섯 곳의 맛집 중 오늘 우리가 소개할 곳은 과연 어디일까요? 우리가 찾던 최고의 아귀찜 빅데이터 랭킹 맛집 top 오였습니다.